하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괜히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처음부터 그런 믿음이 잘 생긴 분들은 다 전생에부터 많이 닦아놓은 분들이에요. 그 전생에 닦아놔서도 다 잊어버리고 있다가 그 전생에 닦은 공덕으로 이런 얘기를 듣고 열심히 따라서 처음에 하고 힘들고, 응? 주리도 틀리고 이거 말이지 잡생각도 많이 나고 이거 하면 밥 나오나 죽 나오나 하다가도 자꾸 따라서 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보이는 세계 우리가 걱정하고 서로 찢고 뽑고 이렇게 맛있는 거 생각하고 이런 마음만이 아닌 뭔가 흔들리지 않는 마음, 깊은 마음이 우리 속에 있구나. 우리 속에 있는 것인지 바깥에 있는 것인지 모르지만 그런 마음 세계가 있구나. 그때부터 믿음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라니까요. 그러면서 아, 부처님, 당신께서는 이런 것을 가르치시려고 했는가요? 했는 거 아닐까요? 하면서 이제 믿음이 생기면서 그 방향성이 생기고 참으로 살아가는 방향성, 그 마음에 대한 믿음과 그것을 갈고 닦고 찾아서 해탈해야 되겠구나. 산다는 것이 그냥 이렇게 겉을 맴도는 삶이 아니고 이렇게 파도치는 파도의 삶만이 아니고 파도 저 밑에 있는 깊은 편안한 물과 같은 것을 알아가는 것이고 찾아가는 것이고 깨달아가는 것이구나 하는 믿음과 신앙의 방향성이 생겨서 점점 즐거운 마음으로, 남들이 모르는 즐거운 마음으로 신행생활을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남이 잘 몰라. 그런데 세상에서 느끼는, 세상에서 알았던 즐거움보다도 훨씬 즐거워 편안하고 그런 것이 수행생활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같이 나누고 아미타불께서 약사 유리강 여래께서 원력을 세웠던 것을 간추리면은 항상 이 법을 믿고 따라서 수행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정신적으로, 요즘에 특히 정신적으로도 어려움이 많습니다. 세상이 우리가 살아오는데 한 100년 이상, 한 120년 정도 나라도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바쁘게 살아왔어요. 구한말부터 일제시대, 대동아 전쟁, 6.25, 월남전, 4.19, 5.16, 전두환 쿠데타 하고 지금 또 나라가 많이 시끄럽죠. 국회에서도 그러고 평택에서도 그러고. 그래 우리가 정신을 차릴 수 없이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렇게 이제야말로 좀 먹고 살게 됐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좀 잘 사는 것일까? 특히 지금 우리나라가 문제인 것이 어린아이들, 중고등학생들 교육을 하는데 대입 위주로만 가고 있는 것이 상당히 문제예요. 후유증이 좀 심할 겁니다. 세계에서 가장 교육 수준이 높고 뛰어난 인재들이 많아요. 그래서 또 그런 문제들을 푸는 힘도 강해서 잘 풀어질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만은 후유증도 심할 겁니다. 무엇이 인간답게 사는 것인가를 깊이 연구하고 이렇게 바로 가르칠 수 있는 사회 분위기가 돼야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깊은 마음과 편안한 마음을 찾아 수행하면서 그래 살아가는 데는 얘기가 좀 길어지네. 그래도 50분도 안 됐네. 한 3분에 내가 마칠 테니까요. 우리 여기 청사에 가면 화장실에 그렇게 써져 있어요. 어떤 사람이 수행하는 사람이 참 친한 아끼는 친구한테 아니, 자네도 좀 이제 수행을 좀 해보게나 하니까 아이 조금만 기다리게. 나는 지금 돈을 조금만 더 벌어야 되겠고 자식들이 큰데 자식을 좀 결혼을 시켜가지고 조금 살게 해주고 내가 수행을 같이 함세. 그러더니만은 결혼시키고 조금 자식들이 살만하니까 죽어버렸다고. 세상에도 그렇지만 화장실에 오줌 누면서 보라고 이렇게 써진 글들이 있어요. 항상 귀감으로 삼으라고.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들 참 행복하게 생각하시고 그 마음속에 거울을 닦는 것은 언제 어디서든지 할 수 있는 것이니까 지금 하셔야지 뒤로 미루지 말라 이 말이죠. 지금 하셔야만 됩니다. 그리고 지금 하시면서도 세상살이를 너끈하게 지금처럼 사실 수도 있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깊은 마음이 이렇게 느껴지기 시작하면은 그것이 삶의 중심이 됩니다.
가장 인간다운 삶을 살게 해주는 보배라 이 말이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렇게 알아가지고 깨달아가지고 세상이 변해주기를 기다리기도 하지만 여러분들 자신이 변화의 주인공이 돼야 된다 이 말이죠. 지금 우리나라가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잘 살라고 이렇게 넘어지면서 깨지면서 허우적거리면서 이렇게 달려왔어요. 비탈길을. 그러다가 죽은 사람도 많습니다. 영가들도 많아요. 이거 참 저희 스님이 하셨지만 굉장한 일이에요. 나라 차원에서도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을 위하는 위령시설이 뭐 기독교관도 짓고 불교관도 짓고 캐토릭관도 이렇게 지어가지고 한꺼번에 제가 우리 그 지역 국회의원한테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적기는 적던데 그런 나라 차원에서 위령관을 지어야 됩니다. 그래야 나라가 훨씬 가벼워집니다. 그 한쪽에서는 애쓰는 사람도 뭐 있는데 뭐 자기 대통령 후보로 나와서 아니면 무슨 뭐 당수가 됐을 때 가서 어딥니까? 제 국립묘지에 가서 이렇게 헌화만 이렇게 하고 말 것이 아니고 나라 차원에서도 그 억울하고 참으로 분하고 죽은 사람들의 영혼을 빨리 이렇게 다스려주는 차원이 있어야 나라가 훨씬 가벼워진다고요. 그리고 살아있는 사람들 가운데서는 그것을 안 여러분들이 저렇게 주인공이 지금 되셔야 됩니다. 가장 여러분들 자신부터 주인공이 돼서 여러분들이 편해지고 가족들, 자제분들도 이런 것을 알게 해줘야 되고 어찌 그 보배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렇게 기약 없는 삶을 하고 한 날을 이렇게 지나고 보면은 지나간 날은 죽어버린 거예요. 나 60살 살았다, 70살 살았다. 이제 60년 살고 죽어버렸네. 70년 죽어버리고 나머지 살 날은 얼마 안 남은 거죠. 그 젊은 사람들을 그렇게 바른 믿음과 방향을 가지고 참으로 힘차고 자기도 편안하고 즐겁고 만족스럽고 이렇게 하면은 아니, 먹고 살 것도 저절로 생긴다니까요. 진짜 마음을 찾아가는 삶을 살면은 그 사람 지어놓은 복만큼 장애 없이 반드시 먹을 게 생기게 돼 있어요. 젊은 사람들이 이것을 알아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여러분들 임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자신이 수행하는 것도 급하고 또 주변 사람들한테 포교해서 같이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여러분들의 분명한 부처님 법을 안 사람들의 임무이니까 그렇게 해주시기를 간절하게 빕니다.